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함께 들여다볼 세상, 음, 여러분도 매일같이 들어가시는 바로 그곳, 유튜브입니다.
네, 그런데 그 익숙한 화면 뒤편에서는요, 정말 상상 이상의 치열한 일이 벌어지고 있거든요.
맞아요. 시작부터 좀 강한 말을 인용해볼까 하는데요. 검색의 시대가 저물고 있다. 이런 이야기 들어보셨죠?
네, 인공지능이 그냥 바로 답을 깍 주니까요. 제로 클릭이라고 하죠.
그렇죠. 근데 이게 그냥 편리함을 넘어서요. 정보 생태계 전체의 뭐랄까 구조적 붕괴, 심지어는 멸종 수준의 사건이 될 수도 있다. 이런 경고까지 나오더라고요.
네, 맞아요. 사용자는 편해졌지만 음, 정보를 만드는 쪽, 특히 광고로 먹고 사는 웹사이트들은 정말 큰 위기죠.
바로 그 지점입니다. 이 제로 클릭 현상이요. 예상치 못한 방향으로 흘러가면서 우리가 오늘 주목할 유튜브를 아, 완전히 다른 종류의 전쟁터로 만들고 있다는 겁니다.
네, 그 핵심에는 구글의 고민이 있습니다. 검색 광고 수익이 줄어드니까.
그렇죠. 발등에 불이 떨어진 거죠. 그래서 자신들의 어떻게 보면 마지막 보루랄까요? 이 유튜브에 거의 모든 걸 쏟아붓는 듯한 모습이거든요.
맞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희가 여러분께서 보내주신 여러 자료들, 뭐 기술 보고서나 시장 분석, 또 실제 크리에이터들의 이야기들을 좀 종합해서요.
네, 이 유튜브라는 곳이 과연 정말 모두에게 열린 기회의 땅인지 아니면 음, 극소수만 살아남는 그야말로 극한의 생존 게임 현장이 되어버린 건 아닌지 한번 깊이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네, 저희 목표는 그냥 이렇다더라 하고 현상만 나열하는 게 아니고요. 이 생존 게임에 보이지 않는 규칙들, 또 승자와 패자를 가르는 게 도대체 뭔지.
그리고 이 치열한 경쟁 속에서 살아남는다는 게 과연 어떤 의미인지 그걸 좀 같이 탐구해 보려는 거죠.
맞습니다. 여러분께서 이 급변하는 미디어 환경을 이해하시는 데 좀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자, 그럼 첫 번째 이야기부터 시작해 볼까요? 제로 클릭이라는 이 현상이 어떻게 구글을 흔들었고 그 여파가 도미노처럼 유튜브 생태계까지 뒤흔들게 됐는지 그 과정부터 좀 살펴보겠습니다.
네, 역시 핵심은 구글의 수익 구조인데요. 제로 클릭 때문에 웹사이트 클릭이 줄어드니까 당연히 구글의 주수입원인 검색 광고 매출이 타격을 받기 시작한 거죠.
네, 뭐 통계도 있더라고요. 전체 검색의 육십 퍼센트 이상이 클릭으로 이어지지 않는다거나
네, 그런 보고서도 있고요. 또 에이아이가 검색 결과를 요약해주면 외부 링크 클릭률이 이십 퍼센트 이상 확 떨어진다는 분석도 있어요.
구글 자체 서비스 클릭은 좀 늘었다고는 하지만 전체 파이가 줄어드는 건 막을 수 없는 그런 위기 상황인 거죠.
그렇죠. 뭐 심하게는 검색 광고 수익이 삼십 퍼센트까지 줄어들 수 있다는 예측도 나오니까요. 구글 입장에서는 정말 비상사태였을 겁니다.
그래서 결국 눈을 돌린 곳이 유튜브 광고 시장이었군요. 이미 뭐 전 세계 인터넷 트래픽의 상당 부분을 차지하는 강력한 플랫폼이니까요.
네, 맞습니다. 구글도 그래서 지난 몇 년간 창작자들에게 얼마를 지급했고 미국 지디피에 얼마나 기여했고 이런 성과들을 굉장히 강조하죠.
네, 겉으로 보면 계속 성장하는 플랫폼처럼 보이고요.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좀 생각해 봐야 할 게 있습니다.
플랫폼 전체 광고 수익이 늘어난다고 해서 그게 개별 창작자들한테 골고루 돌아가는 건 아니라는 거죠.
아, 오히려 그 반대일 수도 있다는 말씀이시죠.
네. 광고주한테 더 많은 노출 기회를 준다는 건 결국 한정된 시청자들의 관심을 두고 싸워야 하는 창작자들 입장에서는 경쟁이 훨씬 더 치열해진다는 뜻이니까요.
그렇죠. 소수의 성공 사례 뒤에는 사실 훨씬 더 많은 사람들이 이 극한의 생존 게임에서 보이지 않게 사라지고 있다. 이걸 봐야 한다는 거군요.
정확합니다. 바로 그 지점에서 이제 유튜브라는 아레나, 이 전쟁터에 아주 냉혹한 게임 규칙들이 작동하기 시작하는 겁니다.
알고리즘, 계속 바뀌는 정책, 그리고 플랫폼이라는 보이지 않는 손. 이런 것들이죠.
네, 이 게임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좀 들여다볼 필요가 있습니다.
최근에 발표된 유튜브 파트너 프로그램, 와이피피라고 하죠. 이 새로운 규정 변경이 딱 그런 예 같아요. 뭐 대량 생산이나 가짜 컨텐츠 같은 걸 걸러내겠다는데
네, 칠월 십오일부터 시행 예정이죠.
이게 단순 업데이트가 아니라 유튜브가 직접 나서서 가치 있는 창작이 뭔지 기준을 정하고 통제하려는 움직임처럼 보이기도 하거든요.
맞아요. 겉으로는 뭐 구독자 오백 명만 넘어도 수익 창출 기회를 준다, 이렇게 문턱을 낮춘 것처럼 보이지만요. 게임의 본질 자체는 사실 크게 변하지 않았습니다.
여전히 그 알고리즘이 문제군요.
그렇죠. 알고리즘은 여전히 시청 지속 시간을 가장 중요하게 보거든요. 시청자를 얼마나 오래 붙잡아 두느냐.
네.
이게 창작자들을 끊임없이 더 자극적이고 더 많은 컨텐츠를 만들도록 몰아놓는 거죠. 뭐랄까, 영원히 돌을 굴리는 디지털 시지프스 신화처럼요.
근데 이 알고리즘이라는 게 너무 복잡하고 또 투명하지가 않잖아요.
그게 문제입니다.
유럽연합 같은 데에서 디지털 서비스법, 디에스에이 이런 걸로 투명성을 요구하긴 하지만 현실적으로 창작자가 이걸 다 이해하고 대응한다는 건 어, 거의 불가능에 가깝죠.
언제 규칙이 바뀔지도 모르고 항상 불안한 상태로 줄타기를 하는 셈입니다.
게다가 플랫폼의 힘은 거의 절대적이잖아요. 가이드라인 위반 기준도 좀 애매할 때가 많고요.
맞습니다. 심지어 컨텐츠 제작 과정이 좀 불분명하다, 이런 이유로 채널 전체 수익 창출 자격을 그냥 박탈해버릴 수도 있어요.
와, 그건 정말 창작자 입장에서 엄청난 위험이네요.
그렇죠. 몇 년 혹은 십 년 공들여 키운 채널이 하루아침에 그냥 아무 가치 없게 될 수도 있는 거니까요. 이걸 뭐 디지털 토지 몰수라고 표현하기도 하더라고요.
창작자를 위한 플랫폼이라고 말은 하지만 실제로는 창작자를 걸러내는 필터 역할을 하는 거 아니냐, 이런 해석이 나올 만도 하네요.
네. 그래서 이런 살벌한 게임 규칙 속에서 나타나는 가장 뚜렷한 결과가 바로 극심한 양극화입니다.
네, 정말 말 그대로 일 퍼센트의 승자와 구십구 퍼센트의 패자, 이렇게 나뉘는 것 같아요.
네, 통계가 아주 냉정하게 보여주죠.
유튜브 채널 수가 뭐 오천만 개다, 일억 개가 넘는다, 자료마다 조금씩 다르긴 한데 공통적인 건 수익을 내는 채널은 정말 극소수라는 겁니다.
네, 연간 백 달러, 우리 돈으로 한 십삼만 원 정도, 그 정도라도 버는 채널이 전체의 사 퍼센트도 안 된다는 분석도 있더라고요.
그렇죠. 구십육 퍼센트 이상은 사실상 수익이 거의 없는 상태인 거죠. 그리고 연간 일만 달러, 한 천삼백만 원 이상 버는 상위 채널은 전체의 일 퍼센트도 안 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조회수 쏠림 현상도 심각하죠. 상위 일 퍼센트 채널이 전체 조회수의 팔십 퍼센트, 어떤 자료에서는 구십일 퍼센트까지 가져간다고 하니까요.
모든 관심과 보상이 집중되고 나머지는 그냥 철저히 외면받는 거죠. 전형적인 승자 독식 구조입니다. 이게 유튜브 생태계의 현실이에요.
이런 양극화가 단순히 돈 문제만이 아니라 콘텐츠 자체에도 영향을 미치겠네요.
당연하죠. 콘텐츠의 다양성을 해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요즘 수익성이 좋다고 하는 쇼츠 있잖아요. 일 분 미만 짧은 영상.
네, 많이들 보시죠.
이게 대세가 되면서 좀 깊이 있는 이야기나 복잡한 내용을 다루는 긴 영상들, 이런 롱폼 콘텐츠는 점점 설 자리를 잃어가고 있어요.
알고리즘이 좋아하는 쪽으로, 그러니까 플랫폼 수익에 도움되는 형식으로 콘텐츠가 비슷해지는 경향이 나타나는 거군요.
그렇죠. 살아남으려면 어쩔 수 없이 그 트렌드를 따라가게 되는 겁니다.
사실 이런 패턴 예전에도 좀 본 것 같지 않으세요? 뭐 네이버 카페나 블로그, 아니면 페이스북, 인스타그램 같은 곳들도.
맞아요. 처음에는 다 자유로운 소통 공간으로 시작했죠. 그러다가 결국 광고 수익 모델이 중요해지면서 소수의 인플루언서나 대형 채널 위주로 재편되는 과정을 겪었잖아요.
네.
유튜브는 그런 과거 플랫폼들의 성공과 실패를 다 보면서 배웠기 때문에 훨씬 더 정교하고 어떻게 보면 더 은밀하게, 하지만 본질적으로는 같은 게임을 하고 있는 거죠.
창작자에게 더 많은 기회를 주는 것처럼 보이게 포장하지만 실제로는 경쟁을 극한까지 몰아가면서 양극화를 더 심화시킨다.
네. 그 과정에서 대다수 창작자들은 뭐 카메라나 편집 기술, 아이디어 같은 생산 수단은 가지고 있지만 가장 중요한 유통수단, 즉 플랫폼에 대한 통제력은 전혀 없는 상태가 되는 겁니다.
어, 마르크스가 말했던 생산수단에서 소외된 노동자 계급과 좀 비슷하게 들리네요. 디지털 프롤레타리아, 뭐 이런 개념으로도 볼 수 있겠군요.
네, 충분히 그렇게 해석할 수 있습니다. 물론 광고 말고 다른 수입원, 뭐 멤버십이나 상품 판매 같은 걸로 성공한 분들도 분명히 계시죠.
네, 그런 사례들도 있죠.
하지만 그런 사례들은 성공한 소수만 보여주는 생존자 편향일 가능성이 높다는 점을 우리가 좀 기억해야 합니다. 통계 뒤에 숨겨진 수많은 실패자들의 이야기는 잘 드러나지 않으니까요.
그런데요, 이 가뜩이나 힘든 생존 게임에 정말 예측하기 어려운 강력한 변수가 또 등장했어요. 바로 인공지능, 에이아이입니다.
네, 에이아이의 본격적인 침공이라고 할 수 있겠죠.
유튜브 스스로도 뭐 Made on YouTube 이런 행사를 통해서 에이아이 기반 제작 도구를 엄청 홍보하고 있잖아요.
그렇죠. 창작을 돕는다는 명분인데 이게 오히려 경쟁의 문턱을 낮춰서 인간 창작자들에게는 더 큰 부담이 될 수도 있다는 우려가 있어요.
양날의 검인 거죠.
이미 창작자들 상당수가 아이디어 구상 같은데 에이아이를 쓰고 있다는 통계도 있고요.
네, 팔십육 퍼센트나 된다고 하죠. 근데 진짜 문제는요, 에이아이가 만든 콘텐츠랑 인간이 만든 콘텐츠가 그냥 같은 알고리즘 위에서 똑같이 경쟁하게 된다는 점입니다.
아,
심지어 뭐 에이아이 브이튜버처럼 완전히 에이아이가 만들어낸 캐릭터나 콘텐츠가 수백만 달러를 벌어들이는 사례까지 나오면서 인간 창작자들이 설 자리가 점점 좁아지는 거 아니냐 이런 위기감이 커지고 있어요.
내가 며칠 밤새 만든 영상이 에이아이가 몇 분 만에 뚝딱 만든 결과물이랑 같은 선상에서 평가받는다면 정말 힘 빠지겠는데요. 아, 이런 전망까지 나오는 겁니다.
게다가 질 낮은 에이아이 컨텐츠, 뭐 slop이라고 부르던데요. 이런 게 막 쏟아져 나오면 오히려 진짜 좋은 인간 창작물이 묻혀버릴 수도 있겠네요.
네, 맞아요. 생태계 전체의 질이 떨어질 수 있다는 우려도 크죠. 그런데 여기서 한 발 더 나아가서요.
네, 더 심각한 게 있나요?
만약에 에이아이가 유튜브 영상 내용 자체를 검색하고 요약해주는 기능까지 일반화된다면 어떻게 될까요?
아, 이미 그런 서비스들이 나오고 있긴 하죠. 챗지피티나 퍼플렉시티 같은 것들이요.
그렇죠. 사용자들이 굳이 영상을 처음부터 끝까지 다 보지 않고도 핵심 정보를 얻을 수 있게 된다면 이건 유튜브의 가장 근본적인 수익 모델, 바로 동영상 광고 시청률의 직격탄이 될 수 있습니다.
와, 이건 정말 판 자체가 흔들리는 문제네요.
네, 향후 오 년 안에 유튜브 광고 수익의 삼십 퍼센트 이상이 위협받을 수 있다. 이런 전망까지 나올 정도로요. 이건 정말 유튜브 생존 게임의 규칙 자체를 바꿀 수 있는 거의 실존적인 위협이라고 봐야 합니다.
이야, 정말 상상하기 힘든 미래인데요. 제로 클릭부터 시작해서 예측 불가능한 알고리즘, 심해지는 양극화, 그리고 이제 에이아이의 공세까지. 이 극한의 생존 게임에서 살아남으려면 도대체 뭐가 필요할까요? 그냥 좋은 콘텐츠만 만드는 걸로는 이제 안 될 것 같은데요.
맞습니다. 이제 생존이라는 건요, 정말 여러 차원의 능력을 요구합니다. 몇 가지만 좀 짚어보자면 첫째는 플랫폼 정치학에 대한 이해가 필요해요.
플랫폼 정치학이요?
네, 단순히 콘텐츠 만드는 기술이 아니라 알고리즘이나 정책 변화의 흐름을 읽는 거죠. 플랫폼의 비즈니스 모델이 어떻게 변하고 그게 나한테 어떤 영향을 줄지 예측하는 거의 분석가 수준의 통찰력이 필요해진 겁니다.
두 번째는 역시 극한의 적응력이겠네요.
게임의 규칙이 언제 어떻게 바뀔지 모르니까요.
그렇죠. 변화에 바로바로 대응하고 때로는 채널 방향 자체를 확 바꿀 수 있는 그런 유연성이 정말 중요해졌습니다.
세 번째는 뭘까요?
데이터 기반 의사결정 능력입니다. 더 이상 감이나 직관만으로는 안 돼요.
아, 데이터.
네. 어떤 콘텐츠가 왜 잘 되고 안 되는지 데이터를 보고 분석하고 뭐 에이비 테스트 같은 걸로 가설도 검증해보고 내가 들이는 시간과 돈 대비 효과, 즉 알오아이를 아주 냉정하게 계산할 줄 아는 거의 데이터 과학자 같은 마인드가 필요합니다.
마지막으로 어쩌면 이게 제일 중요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에이아이 시대에 더 중요해질 인간만이 할 수 있는 것, 이걸 파고들어야 하지 않을까요?
정확합니다. 바로 그 지점이에요. 단순 정보 전달을 넘어서는 깊은 감정적인 교감, 아니면 생생한 경험 공유, 진정성 있는 스토리텔링. 이런 건 에이아이가 쉽게 따라하기 어렵거든요.
네.
이런 걸 통해서 아주 강력한 팬덤을 만들고 플랫폼 광고 수익 말고도 뭐 멤버십이나 상품 판매 같은 직접적인 수익 모델을 만드는 것. 즉 나만의 독자적인 브랜드를 구축하는 게 생존의 핵심이 될 겁니다.
들어보니까요. 이 극한의 환경에서 살아남는 분들은 더 이상 그냥 크리에이터가 아닌 것 같아요.
그렇죠.
플랫폼 분석가이면서 데이터 과학자, 전략가, 또 커뮤니티 운영자 역할까지 다 해야 하는 그야말로 하이브리드 전사라고 불러야 할 것 같은데요.
네, 맞는 표현 같습니다. 매일 칠십이만 시간 분량의 새 영상이 쏟아지는 곳이에요. 말 그대로 총성 없는 전쟁터죠. 광고주, 플랫폼, 창작자, 이들의 이해관계는 계속 부딪히고요.
네.
이런 환경에서 그냥 존재한다. 그러니까 내년에도 활성 채널로 남아있다는 그 사실 자체가요. 단순한 성과가 아니라 정말 엄청난 의미를 갖게 되는 겁니다.
그냥 살아남는 것, 그 자체가 이미 승리다. 이 극한 게임에서의 존재 증명이다. 이런 말씀이시군요.
그렇습니다. 이건 에이아이, 예측 불가능한 알고리즘, 거대 플랫폼의 자본 논리, 그리고 이 무한 경쟁이라는 거대한 파도 속에서요. 인간으로서의 가치, 즉 창의성, 적응력, 그리고 무엇보다 꺾이지 않는 의지, 이걸 증명하는 행위라고 볼 수 있어요. 단순히 조회수나 수익 액수, 그 이상인 거죠.
어쩌면 이 생존자들은 이 격변하는 미디어 시대를 온몸으로 보여주는 살아있는 역사이자 미래 미디어 환경을 미리 보여주는 선구자일 수도 있겠네요. 그 생존 자체가 하나의 자랑스러운 훈장처럼 느껴질 수도 있고요.
네, 저도 동의합니다. 그들의 이야기가 바로 다음 시대 미디어의 새로운 이야기가 될 가능성이 높다고 봅니다.
자, 오늘 저희는 제로 클릭 현상이 촉발한 구글의 위기, 그리고 그 결과 유튜브가 어떻게 크리에이터들에게 극한의 생존 게임 무대가 되었는지 그 과정을 좀 깊이 들여다봤습니다.
네, 알고리즘의 냉혹함, 일 퍼센트와 구십구 퍼센트로 갈리는 잔인한 양극화 현상, 그리고 에이아이라는 정말 강력한 새로운 경쟁자의 등장까지, 또 이 모든 어려움 속에서 살아남기 위한 처절한 분투에 대해서도 이야기 나눴습니다.
이 모든 논의를 마무리하면서 여러분께 한번 질문을 던져보고 싶어요. 이렇게 에이아이가 컨텐츠 생산과 유통 방식까지 바꾸어가는 시대에 인간만이 줄 수 있는 진정한 연결과 이야기의 가치는 과연 무엇일까요?
네, 지금 유튜브에서 벌어지고 있는 이 생존 게임은 단순히 조회수를 더 많이 얻기 위한 싸움일까요? 아니면 이 거대한 기술과 자본의 흐름 속에서 인간 고유의 창의성이나 존재 의미 같은 것을 지키려는 필사적인 투쟁일까요?
더 나아가서요, 저희가 살펴본 여러 미래 시나리오들 있잖아요. 뭐 소수 플랫폼이 완전히 독점하는 미래, 아니면 에이아이와 인간 창작자가 새로운 균형을 이루는 미래, 혹은 기존 플랫폼이 무너지고 완전히 새로운 질서가 등장하는 미래. 여러분은 어떤 미래가 가장 가능성 있다고 보시나요?
그리고 그 미래를 만들어가는 데 있어서 콘텐츠를 소비하는 바로 여러분의 선택은 또 어떤 영향을 미치게 될까요? 한번 깊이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저희가 함께 파헤쳐본 이 이야기가 여러분이 매일 접하는 유튜브와 디지털 미디어 세상을 조금 다른 시각으로 좀 더 깊이 이해하는 계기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네, 화려한 화면 뒤에서 벌어지고 있는 이 치열하고 때로는 가혹하기까지 한 생존 게임의 이면을 아는 것만으로도 우리가 소비하는 콘텐츠의 가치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게 될 겁니다.
지금까지 더 딥 다이브였습니다. 감사합니다.